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bout to change the game.
우리가 다방면에서 느끼고 있잖아요.
네.
공격 시에 수비 시에 모든 면에서 기여도가 엄청 높은 굴리트의 활약상을 이 삼, 사위전 경기에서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 측면으로 바로 빠졌어요.
어, 역시 빨라요.
페드로의 크로스 도착!
올라가는데요.
반대쪽
발라!
위쪽으로 멀리.
최호석은 이런 상황에서의 발리 슈팅의 홈런 형상을 또 보이는 것이 항상 아쉬운 그림으로 남았었거든요. 주말에 있는 이피엘의 어떤 그 경기 템포를 보는 것 같은 삼, 사위전이에요.
오, 카카가 열어냈고요. 굴리트.
베컴이라 때릴 수 있죠.
데이비드 백스.
루드 굴리트!
자, 반대!
굴리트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두 선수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호석 선수는 나랑은 다르다라는 얘기로 선을 그었고 황세종도 그냥 황세종이지 제이의 최호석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자, 발라
그리고
루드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최호석!
최호석에게 코로나는 별게 아닌 걸까요? 일 대 영 최호석.
네, 역시나 첫 골의 주인공은 루드 굴리트고요. 니어 포스트 제트리 깔끔하게 들어가는 최호석 선수입니다.
네.
황세종이 잘하는 것을 막아내면서 본인이 잘하는 것은 유지하고 있는 최호석이에요.
네, 바로 어제 경기의 패배를 통해서 교훈을 얻어가고 있는 최호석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황세종 선수도 뭔가 다른 플랜이 필요하긴 한데 현재까지 쉽지 않아요.
굴리트죠, 굴리트죠!
굴리트
루드 굴리트!
와! 굴리트가 침투했었던 그 한순간, 그 타이밍을 노렸었던 최호석의 선제골입니다.
아! 일 대 영.
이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호석 선수도 이렇게 운영하다 뺏기더라도 풀백 후방대기 돼 있으니까 편안한 거죠.
셰우첸코!
오, 이쯤에서는 공격을
어, 이것도 예측했어요, 최호석!
오늘 최호석 수비는 와!
아!
반대쪽!
루드 굴리트!
굴리트 왼쪽으로 뜁니다.
우와!
저런 거 하나하나가 멘탈 타격이 들어가면 경기력에도 저하가 옵니다.
그렇죠. 자, 콰드라도의 수비.
호나우두예요. 그래, 굴리트 있고요.
호나우두요, 호나우두요, 호나우두.
어, 올라가고요, 올라가요, 카카. 짧게!
여기서 파자!
이번에는 자, 황세종 선수는 데뷔 시즌에 어마어마한 센세이션을 일으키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오, 뒷공간 열리죠!
들어가요. 안드레 셰브첸코!
셰우첸코, 셰우첸코!
셰우첸코, 셰우첸코, 셰우첸코!
셰브첸코!
아!
원체 오버롤이 낮은 편에 속하는 급여 오의 키퍼기 때문에 저런 미스가 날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굴리트예요.
굴리트요, 굴리트요.
굴리트 대 리디거.
토모리가 있어요.
길게 카카!
아! 역시 굴리트!
카카가! 그래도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황세종 일 대 일입니다. 이 코너킥 두 선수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니어의 굴리트가 있죠. 버티면서 far post 움직임.
어, 셰우첸코!
셰우첸코!
이 헤더가 이 방향으로 가버리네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스타일에 대한 분석이 얼마만큼 잘 됐는지 저렇게 수비할 때 압박 타이밍, 태클 타이밍 보면 알 수 있는 최호석의 수비 진영이고요.
그죠? 에토가 에토가 잘 들어왔죠.
어, 에투. 어, 팅크 패스!
아, 팅크!
셰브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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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드 상황에서 마무리 짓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었던 듯한 황세종 선수로 보여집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하나하나를 조금 조심스럽게 할 필요가 있는데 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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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토
어, 반대쪽. 에투고요.
접어주고 원래라면 크로스 올렸었던 것 같은데 타이밍이 좀 늦어지니까 이에스로 전환했었던 최호석입니다.
에투, 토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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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르난도 토레스! 빨투 최호석!
리버풀 팬 최호석이 쓰는 토레스는 파란색이 아닙니다. 빨간 토레스입니다.
네.
못 가나요? 이대로 세트 종료!
아, 이렇게 경기 끝!
코로나 이슈로 격리돼서 플레이를 했던 이 최호석이 광동 프릭스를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시킵니다. 지금 그 채팅창에 어떤 분이 김정민 아직도 해먹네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사실 맞거든요. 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봐도 틀린 얘기가 아니에요.
오! 그렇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 전생기의 기량 보여주고 있는 김정민 선수고요. 이번 시즌이 유독 그렇죠.
라이카르트!
라이카르트!
레카타!
김정민!
이천사백삼십 일 만에 결승전, 그리고 선제골 김정민입니다.
자타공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니까요.
그렇죠. 자, 일 세트 어, 오 판 삼 선승이기 때문에 올라왔어요.
네,
네드베드 골!
어, 네드베드! 야, 이현민 내가 단순하게 운으로서 진출한 게 아니다라는 걸 바로 동점골 터뜨리면서 증명합니다.
네.
자, 이현민은 이렇게 되면 변수가 아니라 이거 상수예요. 자, 어느새 일 세트 경기 말미로 왔습니다.
네, 지단이에요. 돌아서면 때립니다. 지단!
자하!
오!
자, 세이도르프가 위쪽에 있습니다.
네, 결국 김정민 선수는 상대방의 삼 미드 이 중에 하나를 끄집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래야 이렇게 센터백과 일 대일 구도를 만들면서 유리한 장을 만들 수 있거든요.
굴리트! 본인의 드리블 쿠마!
반대쪽 쿠마!
아, 자, 어느새 지금 연장도 추가 시간으로
지단!
지단! 지단!
지단!
오!
지단!
다시 한번.
지단!
이야, 김정민!
와! 야, 심!
세이도르프! 세이도르프!
자, 김정민!
와! 김정민!
반데이크와 이 반더빅이었나요? 이 두 선수의 조합이 이현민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뚫기 힘든 거의 철옹성과 같습니다.
네?
어요.
반더베이크 세이도르프!
A 패스! 그리고
굴리트!
굴리트.
루드 굴리트 반바스텐!
어!
반바스텐!
반바스텐!
다시 한번 반바스텐!
자!
김정민! 역시 큰 일은 반씨들이 합니다.
반반 치킨의 한승엽 그리고 김정민은 반바스텐으로 선제골 성공.
그 앞서서 위클리 프리뷰 때 국호형 이 이오이오이 말씀해주신 포인트가 김정민의 최대 단점은 커서 전환이 엄청 빠르다는 점이었거든요.
네.
야, 근데 이런 수비 상황에서 김정민 진짜 말도 안 되네요.
그리고 본인이 얘기한 스네이더
반바스텐!
반바스텐! 와! 김정민!
미친 득점 이 대 영 김정민!
네, 축구도사 크로스 스네이더의 발을 통해서 역시나 나왔고요.
스네이더예요. 자, 이러면 앞쪽에 그리고 미드필더 쪽에 배치된 선수들이 두텁게 많아요.
네.
와, 안 뺏겼죠, 굴리트!
루드 굴리트!
굴리트!
와!
황제가 황제가 돌아옵니다. 삼 대 영.
쉽지 않은데 자, 일단 이번 마지막 공격 한번 보죠. 앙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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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요.
어, 이현민 선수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뛰어야 되거든요, 앙리.
맞아요.
네, 버티기 시작하면 사실 단점이 많이 노출됩니다.
바조!
이거죠.
바조!
바조!
야, 이 맛에 모먼트 바조 쓰는 거거든요.
바조의 전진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상황에 따라 선택적으로 김정민 선수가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풀백을.
맞아요.
스네이더 양발.
굴리트!
사 대 일 김정민!
한 골 넣었으면 한 골 또 먹어라. 사 대 일.
지금 개인전 결승 라운드 이에서 네덜란드 팀 컬러는 김정민 선수가 활용을 하고 있어요.
굴리트.
어허!
아, 자, 여기서 와!
스네이더!
김정민!
세 번째 세트도 선제골 일 대 영 김정민.
역시는 역시 굴리트의 어시스트가 역시나 눈이 갔었고요.
네.
이게 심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과감한 선택도 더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냥 심어놓는 거죠, 플레이로.
맞아요.
돌아서면 앙리입니다.
앙리! 자, 반데이크 그리고 반더벤.
반더벤이 위에 있어요.
끌어내고요.
지단.
지단!
아, 이현민! 일단 경기는 원점입니다.
자, 삼 세트 원점으로 돌려내는 지단의 원더골 일 대 일.
선수 교체를 통해서 한번 기회를 엿봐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부터 해야 할 겁니다.
그렇죠. 블린트.
자, 근데 블린트가 이거 버티고 올라가요.
김정민 타임 팔십 분 이후에 김정민이 강하거든요.
자, 반더베이크! 김정민!
김정민 다시 앞서가는 득점 이 대 일.
네덜란드에는 반시 가문 선수들의 활약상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풀백과 볼란치의 점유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트 종료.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황제 김정민이 이천사백삼십 일 만에 칠 년 만에 본인의 황제 타이틀을 다시 한번 가져오는 개인전 우승을 만들어냅니다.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ies. We bout to change the game. We bout to change the game. Let's go.